자, 안녕하십니까. 이번엔 상산고 수원 이천이십사 년도에 실시한 상산고 수원 객관식 십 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에프엑스는 모든 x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고, 아, 주기가 이다 쓰고, 에프엑스가 절대값 함수인데 범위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죠. 그쵸? 그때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교점의 개수가 다섯 개다. 어, 전형적인 문제야. 중상 난이도의 지수함수와 그 다음에 다른 함수, 주기가 있는 함수의 교점 개수 묻는 거고, 첫 번째로 이거 푸는 첫 번째 팁, 그래프를 크게 그리자. 크게 그리자. 두 번째, 그 주기함수의 상하한선 기준 확인. 음. 주기함수가 어느 영역 y 몇 y 몇 사이에서 갇혀서 이렇게 움직이는 문제일 거란 말이야. 그 그래프인데 지수함수가 어느 순간, 지수 또는 로그가 어느 순간 이렇게 뚫고 지나가냐, 그 뚫고 지나가는 그 시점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 뚫고 난 이후의 그래프는 내가 궁금하지 않아? 좋아. 일단 에프엑스부터 정확히 그려봅시다. 음. 에프엑스 이런 식으로. 음. 자, 몇 개를 좀 이렇게 그릴 거고, 그래프 연습 많이 하셔야 합니다. 요게 영이고 여기 y축 x축이야. 그리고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이지? 얘를 좀 이렇게 옮기자. 이런 식으로. 음, 뭐냐면, 자, 실제 비율과 비슷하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삼이야. 몇 차이 나요? 어, 이 차이 나죠. 그러니까 이 차이 나게 이 그래프를 더 그려야겠네, 그치? 잠깐만, 얘를 좀 일로 옮기자. 일로 옮기고 얘도 일로 옮기고. 어, 그럼 얼추 비슷해지겠지, 그치? 여기 이 차이 나니까 그 다음은 이분의 칠, 이분의 십일, 이분의 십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 기준으로 절대값 함수가 y는 일 기준으로 여기 이분의 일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집니다. 오, 맞죠? 여기 값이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네, 그치? 여기가 일이 됩니다. 이거 이고, 요게 무한히 반복하는 이런 형태야. 주기가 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여기까지는 내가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이거 못 그리면은 요 문제를 접근하지 마, 그냥. 음. 다른 문제 먼저 풀고 다음에 연습하러 오세요. 자, 이게 에프엑스야. 음.
그리고 지수함수, 지수함수를 해석을 할 건데, 자, 이런 모양은 n이 일일 때부터 대입해보세요. 자연수 n이라고 했으니까 n이 일일 때 y는 이의 일분의 x죠. 그쵸? 그럼 이의 x지. 지금 내가 알고 싶은 게 이 주기함수가 y는 이, 일과 이 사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x에 영을 집어넣으면 영 콤마 일이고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 이죠. 요 값이 중요해. 자, n이 이일 때는 y는 이의 이분의 엔엑스고 얘는 영 콤마 일이고 어, 이분의 x지, 그치? 이 콤마 이죠. 어, 하나만 더 쓸게. y는 이의 삼분의 x인데 얘는 영 콤마 일 지나고 삼 콤마 이 지나죠, 그쵸? 자, 이제 그려봅니다. 영 콤마 일 지나면서 이 콤마 일 지난, 일 콤마 이 지나는데 여기가 이분의 오고 여기가 이분의 구고 여기가 이분의 십일이죠, 그쵸? 이분의 십삼. 음. 일 콤마 이니까 일이 이쯤에 있지 않을까요? 일이? 음, 그래서 여기를 지나고 지수함수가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얘가 n이 일일 때. 음, n이 일일 때 지수함수고, 음, 여기서 중요한 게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고려하지 않는 거야. 왜냐면 일보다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무조건 이 주기함수랑 만나지 않아. 주기함수랑 만나는 이 x가 영보다 큰 부분만 볼 거예요. 그럼 교점 몇 개예요? 한 개밖에 없겠지, 그치? 자, 이번엔 n이 이일 때는 영 콤마 일 정점 지나면서 이 콤마 이를 지난다. 이가 이쯤에 있습니다. 이 콤마 이 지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교점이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되겠죠. 음. n이, n이 이일 때 교점 개수 세보자. 여기다 일 개, 여기 세 개. n이 삼일 때는 삼 콤마 이네, 그치? 이제 규칙이 보이죠? 여기가 삼이고 삼 콤마 이 지나고 요런 식으로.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세 개. n이 삼일 때 세 개. 어, 교점의 개수가 이제 오가 되는 거니까 n이 사일 때는 몇이 되겠어요? 사 콤마 이 지나니까 요런 식이 되겠죠, 그쵸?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이게 되네. 얘는 사일 때 다섯 개. 어. 언제까지 되나? n이 오일 때는 자, 여기, 아이고, 여기가 오니까 그래프 그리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기까지 딱 된다, 그쵸? n이 오일 때 n이 육부터는 안 됩니다. 왜냐면 여기를 지나면서 두 개가 더 생겨. 그럼 n이 육일 때는 칠이겠죠, 그쵸? 개수가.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n이 사랑 오일 때다. 그래서 n의 값의 합은 사 더하기 오는 구다 해서 답을 구로 내면 되겠습니다. 어, 전형적인 문제고 그래프 크게 그리고 그 다음에 주기함수가 어디와 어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냐. 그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요 점을 구하는데 일을 지날 때랑 이를 지날 때 몇 컴마 몇에서 지난지를 알고 있어야 이게 뚫고 지나가면서 몇 개 만나냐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